자, 갑니다. 속도가 빠르죠? 빠릅니다. 오토바이가 들어오는데 쾅. 자, 다시 한번요. 블박차가 엄청 빠르죠? 빠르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를 또 여기 들어가는 거, 지금 이렇게 이 자체가 좀 위험하게 들어갔어요. 한 칸씩 들어갔어요. 좀 여유 있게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여기서 오토바이가 이때 거리가 얼마인가요? 여기가 시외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십삼 미터, 한 십육 미터 될까요? 네, 한 십육 미터 또는 십칠 미터 그 정도 돼 보이죠? 거기서 오토바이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옵니다. 깜빡이도 안 켜고. 네. 이 도로 제한속도 얼마인지 알아야 되겠죠? 이렇게 중앙분리대가 있고 중앙분리봉이 있고, 어, 여기 막혀 있습니다. 네, 단순한 중앙분리봉이 아니고 막혀 있죠. 그리고 왕복 사 차로인가요? 네, 왕복 사 차로. 지방 국, 지방에 있는 국도, 지방, 지방도도 넓은 도로들이 있죠. 네, 이런 도로는 제한속도 칠십 또는 팔십인 데가 많이 있습니다. 아, 마을을 지날 때는 육십으로 좀 줄어들고요. 어, 제한속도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이번 사고에 있어서, 어, 어, 경찰 조사 결과 제가 과속했기 때문에 비 오는 날 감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 오는 것은 뭐 관계없어 보여요. 젖어 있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가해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보험사도 제가 뒤에서 들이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뒤에서 들이받은 차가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건 엉터리죠. 뒤에서 들이받아도 무조건 되고 백 퍼센트라는 것은 틀립니다. 제한속도 얼마인가요? 네, 팔십 도로입니다. 아, 블박차는 아, 한 백이십 정도라고 그러시네요. 오토바이 속도는 팔십은 좀 안 돼 보입니다. 근데 오토바이가, 오토바이가 두두두두두 하면 배기량 큰 오토바이가 제한속도보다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제한속도 같거나 좀 더 무인 경우를 생각할 수 있죠. 어, 깜빡이를 안 켜고 들어왔습니다. 오토바이 다른 차의 속도랑 비교해 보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요. 저 트럭들은 뭐 한 칠십, 팔십 정도 갈 수, 칠십, 팔십보다 좀 늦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토바이가 가다가 오토바이가 그 앞에 가는 차, 이 차들이 좀 어중간하니까 오토바이가 치고 나오는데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팔십보다 좀 안 된다고 그러셨지만은 좋습니다. 그럼 칠십 내지 팔십으로 보겠습니다. 오토바이를 칠십 내지 팔십. 그런데 블박차는 약 십육 미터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아까 오토바이가 들어와서 차선을 밟을 때요. 이때, 이때 한 십육, 칠 미터 정도 보입니다. 십육, 칠 미터. 그리고 사고 날 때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일 초? 한번 보죠. 다시 한번.
여기서 한 일 초 조금 더 걸리나? 일 초? 일 초에 십육 내지 십칠 미터를 따라잡는다 그러면 오토바이보다 육십 킬로미터 더 빠른 겁니다. 시속. 일 점 오 초라고 그러면은 시속 사십 킬로미터 빠른 겁니다. 근데 일 점 오 초까지는 안 되고 한 일 초 조금 넘을까? 그래서 제가 어림짐작으로는 백이십보다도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블박차가 과속하지 않았으면 오토바이가 들어올 때 이때 브레이크 잡으면 오토바이가 섰으면 그 자리에 서면 못, 못 피해요. 근데 오토바이가 앞으로 가잖아요. 계속 한 칠, 팔십 정도로. 뒤에서 이때 브레이크 잡으면은 앞차 쭉 가고 그럼 사고 안 났어요. 그래서 저는 뒷차가 가해 차량이라는 저도 경찰 의견에 동의합니다. 다만 오토바이 깜빡이를 안 켰으니까 오토바이는 계속 그냥 가겠지. 그런 마음에 쭉 갈랐는데 오토바이가 깜빡이도 안 켜고 깜빡이 켜서 미리 빵 한다든가 했을 수 있었을 텐데요. 깜빡이 안 킨 오토바이에도 잘못은 있어 보입니다. 깜빡이 안 킨 오토바이. 한 삼십 퍼센트 있다 생각하고 싶어요. 보는 관점에 따라 좀 더 잘못했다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오토바이 이십 조까지? 물론 오토바이 이십에서 사십 정도 생각했을 텐데 저는 오토바이 삼십에서 사십 생각하고 싶어요. 깜빡이 켜야죠. 과속이 잘못됐습니다. 여러분께 투표해봤습니다. 과속한 블박차 가해 차량이라는 의견이 육십이 퍼센트, 깜빡이 없이 차로 변경 오토바이 가해 차량이라는 의견이 이십 퍼센트, 반반이라는 의견이 십칠 퍼센트. 네, 저는 블박차가 오토바이보다 시속 사십 내지 육십 도 빨라 보입니다. 만일, 만일 오토바이가 들어올 때 두 차의 간격이 진짜 불과 한 뭐, 한 오 내지 십 미터였다. 그렇다면 오토바이가 더 가해 차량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다수 의견과 마찬가지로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고 과실비율은 블박차 한 육십, 칠십 정도의 의견입니다.